완전 지저분한. 갑자기 작업실이 화장실이 됐네요. 갈아입어야 부엌은 이런 상태고요. 네, 방은 커튼이 떨어진 채로 이렇게 마감의 흔적들 그냥 안 치운 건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laughs> 이런 모습입니다. 러그도 많이 얼룩덜룩해졌어요. 짠! 룩북 촬영으로 더 더러워진 작업실 모습입니다. 생각을 해봤는데 이번엔 완전 이상한 구조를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저 책장을 완전 여기다가 붙여놓고 거울을 저쪽 모서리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밀어놓고 저 테이블 손님용 테이블인데 얘를 그러니까 책장 앞에 여기다가 두는 거죠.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가림막을 세워도 좋을 것 같고 아무튼 침대를 그리고 완전 여기 가운데 한가운데에 갑자기 놓고 싶어요. 너무 이상한가요? 카펫? 책도 고민 중인데 일단 저 창문이나 좀 어떻게 해야지. 이 책장이 처음 작업실 구했을 때부터 쓰던 거라서 엄청 오래돼가지고 엄청 흔들흔들거리는데 아이고, 걸리지.
제 사무실 절대 이렇게 생기지 않긴 했는데 지금은 구조가 완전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는 이제 안 쓸 거니까 아이 참나 버리고 싫어도 가 울고 싶을지도 몰라 버티고 싶지 않아서 난지도 몰라. 대충 천장에 보였다 안 보였다 하게 뭐 건축학도 분들이 보면 기절하시겠지만 저는 그게 목적이 아니므로 이렇게 해놨고요. 일단 이건 뭐야? 일단 어? 어? 그냥 냅둘게요. 이거. 일단 제가 저 책장이 있는데 저게 사이즈가 기억이 안 나네요. 오늘의 집에 썼는데 사이즈. 근데 책상은 여기다 그대로 둘 거고 책장, 소파도 여기다, 소파랑 책장을 어떻게 할지 지금 되게 고민이거든요. 얘를 나와봐. 너를 돌려. 약간 이렇게 하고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둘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너도 나와봐. 그리고 이거 근데 너무 지금 화가 나서 아, 뚫려 있구나 이게. 약간 눈물이 날 뻔했는데 한 번 더 그어주면 되니까요. 문제가 없습니다. 다시 재질은 다시 씌워주면 되는 거예요. <laughs> 그럼 타일? 갑자기 작업실이 화장실이 됐네요. 근데 예쁜 것 같아. 근데 아까가 우리 바닥이랑 제일 비슷했거든요. 목재. 이거 저번 시간에 했던 거 나 왜 다시 하고 있지? 목재 이거를 하고 좀 비슷한 것 같죠? 이렇게 하고 지금 이럴 때가 아닙니다. 이렇게 얘는 색깔이 왜 이래 얘는? 얘 여기다 걸어두고 지금 제가 코타츠가 생겼거든요. 그래서 침대를 책상을 그냥 이렇게 둘 거예요. 계속. 책상을 계속 이렇게 둘 건데 문이 여기잖아요. 아니, 문이 <laughs> 여기거든요. 책상을 아니 소파를 어디다 놔야 될까? 일단 돌리고 싶어요. 오랫동안 저는 좀 인테리어 이상하게 하는 거 좋아해서 이런 식으로. 약간 무슨 감성인지 아시겠죠? 좀 이상한 것 같죠? <laughs> 아, 걔는 머리가 없어요. 쟤는 침대 머리가 있어서 그런 걸 거예요 아마. 너무 이상하죠 지금? 인테리어 너무 이상한 것 같아. 여기다가 해볼까요? 약간 이거를 잘못다. 이렇게 하는 거지. 이렇게. 근데 너무 그늘어서 안 되겠어.
침대를 이렇게 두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 제가 검은색 러그를 샀어요. 웬일이야. 이 정도인 것 같아요. 검은색 러그를 샀는데 그게 이제 반 정도 되거든요. 사무실 길이랑 다 해가지고 조금 짧. 그래서 이거를 늘리면 되겠다. 춥다. 이거 늘리는 거 어딨지? <laughs> 늘리는 툴 어딨더라? 아, 여기 있다. 이게 한 이 정도. 근데 왜 색깔이 왜 이렇게 됐을까? 여전히 그럼에도 역시 완벽하고 너의 연인 여전히 무수한 질문들이지 나의 손을 듯해 아주 사소한 내 사이로 마치 하루하루가 진짜였지 아닐수록 내게서 도망가 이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맞춰서 모두가 이렇게 하면 되고, 여기는 근데 그냥 여기다가 해야지. 이렇게 검은 카펫을 여기다 이렇게 깔 건데, 여기도 카펫을 똑같이 검은색을 하나 살지 그냥 약간 반반 모양 느낌으로 있는 하얀색 카펫을 그냥 쓸지 좀 고민 중이에요. 여기다가 하얀색 깔면 진짜 이상하겠다. 그냥 검은색을 똑같이 깔아야겠다. 이렇게 하면 너 없어져야겠다. 아이고. 이렇게 하면 아직 가구가 한참 남았습니다. 다운받고 올게요. 갖고 와봤는데요. 코타츠는 당연히 잘 못 찾겠어서 이런 비슷한 거, 너무 높이랑 크기 좀 비슷한 거 갖고 왔고, 얘도 이렇게 안 생겼는데 비슷하게 생겨갖고 왔고, 얘는 원래 원형 테이블 있잖아요. 그거 못 찾겠어서 네모난 거 비싼 거 갖고 왔고, 그러면 뭐 이 방은 제 작업실이랑 똑같은 게 하나도 없네. 일단 얘 문제의 녀석. 코타츠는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여기밖에 얘가 없는 것 같거든요. 도대체 코타츠를 왜 갖고 왔을까 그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집에 놔두고요. 다시 집으로 가져가자 그러면 아빠한테 혼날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다가 두고, 근데 또 문제가 있는데 침대를 여기로 옮기면 콘센트가 여기 있거든요. 바닥에 전기가 이렇게 다 와 이럴 텐데, 와 이럴 텐데. 아니면 장을 여기다 놓는 거지.
이렇게. 그리고 거울을 조금 옮기면 되겠다. 이 정도. 오, 아주 괜찮아요. 이 모습으로 해보겠고요. 배치를 이렇게 배치를 해보고 좀 여기가 너무 이상하다 싶으면 얘를 버리거나 아니면 어색하면 침대로 옮기거나 뭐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천장을 씌워볼까요? 짠! 일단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청소, 바닥 청소. 제가 이거 창문에 잘 붙이는 요령을 알아냈어요. 창틀 말고 벽. 오, 방금 저 죽을 뻔. 아닙니다. 일단 커튼부터 답시다. 오늘은 휴일에 일하려는 건 아니라 따뜻하게 삿치를 입고 있는데 기분이 너무 좋아요. 따뜻하니까. 일도 잘 되고 방송도 있습니다.
저기 또 가운데 부분이 내려앉아서 아휴, 이렇게 잘 되는지 영화. 아, 짜잔. 짱이죠. 이제 이불을 갈아야 되는데. 목걸이를 바꿔야겠네. 색깔은 얘로 갈 거거든요. 브라운 부분을 짠. 너무 괜찮죠? 언니는 이거 보고 약간 병실 같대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이제 쪽을 정리할 건데 일단 코타츠를 여기에 놓고 싶으니까 근데 이거 어디다 놓을지 모르겠어요. 얘는 어디다 놔야 되지? 이런 게 더럽잖아요. 근데 이런 거 원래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이만한 트롤리를 사면 될 것 같죠? 천재인가? 이제 코타츠를 갖고 올게요. 한꺼번에 갖고 오는 건 안 될 것 같아요. 이 다리가 한쪽에 고장나서 잘 놔야 돼. 우와, 무겁다. 코타츠를 저쪽에 둘 거예요. 저기, 여기. 덮던 이불을 여기다가 넣어주는 거예요. 노란색 쪽이 예쁘려나? 이쪽이 예쁠 것 같아요. 이쪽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모르셨죠? 자, 짠! 완성. 다다다다단. 와. 다다다다. 다다다다. 아. 와. 아직 뭐 깨끗하진 않지만 얘도 작업실 꾸미기 끝. 편집하다가 구조 이렇게 하기로 생각나서 갑자기 바꿨는데 훨씬 마음에 들어요. 이거를 여기로 옮겼고 거울도 조금 옮기고 그리고 코타츠를 이쪽 앞쪽으로 옮겼고 그리고 저기는 완전히 저쪽 끝으로 붙였어요. 식사하는 거.